쉽게 이렇게 접근할 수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제이세바 멀티밤 같은 게 있으면 <laughs> 얘가 또 미백 효과가 있거든.
음. 뭐야? 아니, 이 얘기를 하다가
에이.
미백 효과.
어,
어.
타, 어, 타투를 지워주진 못하지.
<laughs>
어,
하지만 내 얼굴에 있는 기미 잡티를 지워줄
음.
어,
수가 있는데 제이세바는 진짜 나는 요즘에 이거 거의 다 썼거든, 한 통을.
음. 음. 음.
한 통을 너무 깔끔하게 쓰니까 밑에 다 쓰니까 톡 떨어져 나가더라고.
맞아.
음,
그래가지고 진짜 한 방울도 아낌없이 다 끝까지 쓸 수가 있어.
음, 오늘도 전민기 좀
음,
아니 아니야. 나 지난번에 얘가 너무 많이 발라놔가지고 다음 날까지 얼굴 번쩍번쩍 해가지고.
발라줘. <laughs>
너 얼굴 안 씻어?
어, 세수 잘 안 해.
아, 그래?
어.
큰일 났네.
<laughs> 어.
이게 어, 저녁에 잘 때 아니면 차 같은 데다 놓고 이렇게 목주름이라든지 얼굴 전체에 발라주면 지, 진짜 좋은데.
음. 음. 저는 지금 메이크업을 하고 있어가지고 얼굴에 하기엔 좀 그렇고 목주름 이제 나이가 한 사십이 되니까 목주름이 되게 신경 쓰이더라고.
음. 음. 맞아, 맞아.
응.
그렇기 때문에 미백, 주름 개선, 피부 재생 이 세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게 바로 제이세바 멀티밤이야.
응.
음,
그래서 이거 여행 가거나 스킨로션 발랐는데 뭔가 허전할 때 그냥 자, 자기 전에 옆에다 놓고 발라봤지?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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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음.
어땠어? <laughs> 왜 나 진지하게 물어보는 거야? 어.
어, 계속 진지하게 물어봤었거든.
<laughs> 그러니까?
나는 나는 오늘 여기 팔에 발랐어. 왜냐면 내가 요즘 뭐
아.
아.
약간 그 각화증? 샤워를 자주 하다 보니까 건조해져가지고 막 이렇게 약간 뭐 올라오는 것들이
끈한데 지금? 어.
어, 그렇네.
있어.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 막 발랐거든.
너 되게 깔끔한 스타일이야? 아니, 되게 깔끔하다. 왜냐면 남자들 팔목 나 이렇게 드러났을 때 제일 깨는 남자들이 여기가 건조한 남자.
응. 응.
난데?
왜냐면
나야.
어.
어, 여기 좀 깨. 왜냐면 남자들 여기까지 로션 잘 안 발라.
어, 맞아, 맞아.
그래서 관리하는 남자는 여기가 촉촉해.
근데 되게 촉촉해 보여.
아니 내가 그래서 이거 제이세바
어, 멀티밤.
어.
발랐다니까? 어, 멀티밤 발랐다니까?
음.
아, 그 잘했네.
어.
그러니까 촉촉해지지.
자, 관리하는 남성의 필수품 제이세바 멀티밤이었습니다.
제이세바. 네.